기회로 해야 될걸요?
예, 선생님 가시는 김에 그것도 사주세요.
아, 도박하고 싶다. 도박하러 간다.
책가기 펜, 그, 판매권.
네네네. 나 도박 좀 하다가 갈게요.
네.
너를 위한 도박. 백삼십만 원 있어서 그냥 막 하면 돼. 삼성. 마이너스? 아, 별로 안 됐네. 만 칠, 만 원밖에 안 돼? 도박 달린다. 뉴미소. 마이너스? 삼만 원.
저희 누가 농장 좀 와서 이거 다 먹어주세요. 저 템이 꽉 차서 증발할 것 같아요.
후추. 마이너스? 만 원.
아무도 안 계세요?
어, 없는 것 같은데.
어디로요? 저희, 저희 돼지 농장 거기요.
삼성. 마이너스? 와, 이 별로, 별로 막 안,
왔어요. 저 다 먹어주세요. 저 템들 좀.
생각보다 별로 많이 안 깎여요, 이거.
헐랭 저도 템이.
아, 그럼,
헐, 콩콩이 위험하다. 이거 그냥 마을 가야겠다.
씨앗 가리가.
음, 무서워. 콩콩이 칠만 원 있거든.
어, 저 창, 저 판매권.
아, 판매권 사러 갈 거예요. 지금 연기 중이에요.
아, 요.
연기 중. 광장 가고. 천사의 집도 해야겠다. 돼지고기 제발 나와라. 뭐, 어디였지? 책가기펜 목동이었나? 어, 있다. 책, 책가기펜 목동.
엄마, 그럼.
팔백 원. 이건 제가 팔아야 돼요.
야,
제가 목동이라서.
그럼 다 드릴게요.
네네. 제가 가면은 바로 줄 수 있어요? 많이 찼어요?
네, 저 이벤트를 꽉 차게.
어, 어, 이, 이쪽으로 주세요.
다 하나씩 드리면 되죠. 이게 다 엄청 많아요. 인벤 많으시죠?
네, 저, 저, 저 다, 다 있어요, 다. 인벤. 네, 다 주세요, 다, 다.
이게 한 개씩밖에 못 줘요, 이게. 어? 다 줄 수 있나?
아,
좀 머리 떨어져야겠다.
팔면서 받을게요.
네.
아니다, 다 받고 팔아야겠구만.
그럼 먼저 가볼게요.
어, 다, 다, 다 끝이에요?
네.
오케이, 오케이, 팔게요. 지금 백이십만 원 있거든요?
네.
몇만 원 벌었어요, 몇만 원.
생각보다 이득이 아니네.
생각보다 그렇게 노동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벌진 않는데.
버릴까요? <laughs>
어, 어쩌지?
제 특허 내죠. 먹물 뺀 거. 한, 세 장,
양, 양도 파나?
양 어떤 거요?
스포날?
양도 팔죠, 양도 팔죠.
아, 저희 한번
침대 장사?
침대 이런 거 할까요? 특허 상점에서. 특허 상점에 있는 게 침대, 이거 침대 등록할까요?
침대 있어요.
레일도 있는데.
침대 등, 이미 등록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 저희 침대 등록 안 됐잖아요.
아, 파, 팔까요? 네네네.
저희 상, 그거에.
네네네.
침대?
저희 양 안 키우지 않아요?
일단 다, 양 지금 키울까요? 닭이랑 같이?
양, 땅 한 개 더 사서 한 개 만드는 게.
그게 나으려나?
네, 왜냐면, 아니,
그럼 일단 스포날부터 좀 살게요. 양.
네. 이득 맞겠죠? 심해, 아, 야, 아, 침대, 침대.
이런 거 사소하게 이제 소소한 게 이제 점점 많아져서 이제 그, 예, 예.
티끌 모아 태산?
또 양이 밑에만 키워야 되잖아요. 일 층에만. 그, 그,
네, 거기, 네, 거기 딱, 거기. 딱 지면.
네, 그 잔디 있는 곳에만 해야 돼갖고 그냥 땅 파지 말고 거기에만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이, 그 위로 십, 열 칸 해서, 열 칸 위로는 이제 그거 해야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뭐야. 호박농사 어때요? 아니면 다른 거 하는 게 낫나? 호박농사 낫지 않나?
음, 뭐가 낫지? 어,
소?
소 한 번 더?
아, 근데 소는 일단 땅 살게요. 제가 이거 번호 볼 테니까 어디 땅이 나은지 봐주시겠어요?
네. 눈꽃님 파산하면 그 땅 또 다시, 안, 그, 네.
아마 그럴걸요? 잠시만요.
이제 땅을 거의 다 사서.
일 다시 일.
일 다시 일? 거의 완전 끝이에요. 저희랑 완전 반대.
아, 그래요? 그러면 삼 다시 일.
네, 완,
오 다시 사.
삼 다시 일, 오 다시 사, 잠깐만요. 오 다시 사 찾아볼게요.
오 다시 사가 저희 땅 바로 근처인데.
아, 그래요? 오 다시 사 살까요?
네, 그럼,
네, 아까 빈 땅 있길래.
어, 살게요. 오 다시 사 샀어요. 이제
아, 여기구만.
권한, 얻음.
권한 저 받으러 갈게요.
냉. 그 원래 땅 앞으로 오세요. 아, 오 다시 사 앞에서 만나죠.
아, 그래요, 그래요. 가고.
저희 그 농장에 계신 분들 전부 다 오 다시 사 앞으로 오세요. 권한 받아야 돼서.
네.
집합, 집합.
어, 저 어떡해요? 너무 배가 고파요.
어, 저 아무것도 없는데.
아, 저 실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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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 실제, 실제로 여기 오 다시 사예요?
<laughs>
오, 짱 좋다, 여기.
네네, 여기.
너에게 권한을 주겠노니라.
쥐 세 마리 막 있어.
됐다. 이유님 됐어요. 이제 흥, 흥님 받으시면 돼요. 이야.
형님이랑.
형님이라뇨.
<laughs>
일단 거기 제가 스포너 이거 드릴게요.
어.
여기 상자에 넣어놓을게요. 오, 이제 좀 여유 생겼다. 상자. 땅은 여러 개 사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요 뒤에도 하나 살까요? 왜냐하면은 땅 나중에 이거 다 없어지면은 끝이잖아요.
아니죠. 파산도 같이 당하죠. 점점 갈수록. 그럼 이 땅,
어차피 세금을 별로 안 내서 그냥 칠 다시 사도 사버릴까요? 칠 다시 사 그냥 아무 작업 안 해도 칠 다시 사랑 칠 다시 삼 살까요?
이런 다 파산당해서 다 새 땅 되지 않을까요? 저희 땅? 아무도 주인 없는 땅? 이런 거?
아, 그런가? 그러면 그냥 일단 놔두죠.
네. 다가, 어,
미리 너무 많아서 안 캐도 돼 이거.
저희 너무 많아요, 다. 이 좋아해야 되는데.
redstone 블럭으로 그 뭐만 그, 그 파워레일 만들려고 한 거죠, 유미님.
네. 근데 redstone 하나밖에 안 들어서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좀 팔게요.
네.
죽순 농장에 있는 redstone 팔아야겠어요.
그거 막 돌로도 만들 수 있는 거 뭐 있지 않나, 한 개? 조약돌? 공급기, 공급기.
맞죠?
네, 공급기 있어요.
공급기 막 만, 다 만들면 되잖아요? 저희 많이 남는데.
네, 마, 만들면 좋아요.
어, redstone 약간 남겨,
유미님 일단 만드시고 남으면은 막 하, 하면 될 듯? 다른 사람들 뭐 파는지 확인해볼까? 판매 금지 좀 시켜야 될 것 같아.
거의 다 케이, 케이크가 진짜 꿀인데.
그러니까 왜 케이크를 삼성님은 밴당하셨지?
하,
삼성님 뭐 하는지 볼까?
별거 다 파실 것 같은데. 없는 거 빼고 다.
어, 화분 할 수 있어, 화분. 화분, 이끼 낀 돌,
다 배. <laughs>
실, 실. 화분, 이끼 낀 돌, 실. 그리고 양띵님은
어. 케이크, 양띵 케이크 뭔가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저희랑 똑같은 생각 하지.
케이크 판매 금지 되는데?
아, 진짜 양띵님이요?
얘 독이 있는 감자, 그리고 안장, 이름표, 파워레일, 깔때기. 파워레일이랑 깔때기랑 공급기 이거 밴해버릴까요?
와, 제, 진짜 해도 돼요? 안 들키기만 하면 되니까.
예.
저희 건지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두, 두 개 시킬까?
아무도 모르게.
두 개.
네네, 좋아요. 저희 돈도 많은데 하죠. 어, 전화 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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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여기 좀 와주세요, 상점. 그래서 망 좀 봐주세요, 망.
상점이요?
광장에 누가 왔는지.
네, 제가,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어, 어, 망 좀, 아, 나 무서워갖고 이해 못하겠네.
<laughs>
일단 redstone 블-, 블록 팔고 있을게요. 어, 나 무서워. 손 떨려. 진심 양띵 언니 배나는데 얘 손 떨려. 양띵 언니 왔다.
양띵, 어, 일꾼이, 어,
어, 양띵 언니 따갔어. 진심.
와우. 저, 어, 망 보고 있으면 돼요? 어, 누가, 이, 이분, 이분,
예. 저 어때요? 강물 하는 것처럼 보이나요?
저요.
저. 강물, 강물하는 것처럼 보이나요?
광고라는 거, 아, 네네, 오, 네, 보여, 보여.
망 좀 봐주세요.
네, 좋아요.
아, 이손님도 없어지면 여기.
네.
<laughs> 여기
양띵이 지금, 양띵이 지금, 어, 막 쳐다보고, 방금 한번 딱 쳐다보고 갔어요. 어, 너무 무서워.
<laughs> 얼굴, 막 흑님 얼굴, 흑님 얼,
어, 어, 지금 양띵, 양띵님 계속, 양띵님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뒤에.
아, 그래요?
어, 가셨어요, 가, 가셨어요, 가셨어요.
그러면은 또 오는 거 아니야, 이거?
나중에 하는 게 낫지 않나요?
나중에?
바뀔 것 같은데.
아니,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네, 양띵 지금 갔어요, 완전.
나 잠깐만. 디 칠이구칠 파워레일 해서 페, 파워레일 일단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아니, 무서운 게 막 계속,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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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도망쳐요, 도망쳐요, 도망쳐요.
아니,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남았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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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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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남았어.
<laughs>
자, 자, 디 칠이구칠. 깔때기, 깔때기, 깔때기 꿀.
칠이구칠.
깔때기, 깔때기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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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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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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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십만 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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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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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지, 뭐 하지, 밴 뭐 하지? 자, 올라가서 뭐 밴할지 한번 올라갔다 와봐요.
아,
형님.
네네네.
브리핑 해줘요. 알겠죠?
네네네. 양띵님, 어, <laughs> 뭘 파시고 계실라나? 양띵님, 여기 있다. 어, 호박파, 어, 코코아콩 별로고.
양띵님이, 어, 호박파이 있어요?
버스트?
버서스 투?
버스트?
버서스 투?
구운 감자?
버,
피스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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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톤.
피스톤?
피스톤, 피스톤.
피스톤 어디 있어? 피스톤. 했어.
공급, 피스톤, 피스톤. 그 다음에 햇빛 감지기, 햇빛 감지기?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이제 햇빛 감지기? 햇빛 감지기 할까요?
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아, 그럼 bye, bye, bye.
콩콩 왔다. 아예, 이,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왠지, 이제 백만 원 있는데 공장 살 때 이제 보석 파는 게 아까웠잖아요.
이제 그만. 아, 그렇구만.
어, 이제 보석 바뀔 때 안 됐나? 보석 시세?
조금 다, 다시 일하러 갈게요.
예. 그래, 보석 시세 안 바뀌었으려나?
어, 근데 무서웠던 양띵이 막 계속 뒤돌아보고 가시는 거예요, 무섭게.
아마 흑님 얼굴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럼, <laughs> 아, 그런 거구만.
어, 뭐야. 다이아몬드 올라왔는데? 아니네, 삼 분 뒤에 오르는데? 어, 뭐야. 나, 사, 나 다이아몬드 삼만 칠천 원, 삼십칠만 원에 샀었는데 지금 삼만 칠천, 삼십칠만 구천 원이거든요?
고른 거예요?
어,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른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이 지금 삼 분 뒤에 바뀐단 말이에요, 시세. 이 분 뒤에.
네네.
한 번 더 오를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제 오릅니다. 이거 삼 분 뒤에 옵니다. 삼 분 뒤에. 한 삼십 분쯤에 오면 되겠다. 이 백 퍼센트 오른다, 이거. 삘이 좋아요. 이거 백 퍼센트 오릅니다.
공장 물어볼까요, 양띵님한테? 어, 나 의심하려나? 아니, 후추님한테 먼저 전화할까? 공장 언제 하냐고? 업그레이드?
후추님이 더 뭔가 좋을 것 같아요.
아, 전화하고 올게요.
솔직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
예, 오빠예요.
공장 업그레이드 하셨나요?
아니요.
언제 하실 예정인가요? 제가 공장을 사고 싶은데 업그레이드 보, 보통 얼, 얼마 뭐 드는데요?
니가 보태주실래요? 저 지금 막 공장 노업이거든요.
예?
공장 노업이거든요.
업그레이드 하는데 얼마였죠?
업그레이드 하는데 총 업그레이드 비용이 얼마 드냐면 이십삼만 원.
어. 그거 하나만 업그레이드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풀 업그레이드 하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어, 저는 한 개 업그레이드로 알고 있었는데.
아닙니다. 풀 업그레이드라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한참 멀었겠네요. 업그레이드 안 하실 예정인가요?
어, 네, 뭐 딱히 도와주시는 분이 없으면 안 하려고요.
얼마 드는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총 하는데 이십삼만 원.
와, 비싸다. 이십삼만 원이 어딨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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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십일만 원. 사십육만 원 드네요.
사십육만 원 없으세요?
네.
저도요. 아, 근데 이거 저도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이게 참.
음, 그럼 이거 지워, 어, 잠깐만, 이 원조자를 한번 찾아볼까?
아, 아, 저 제가 십만 원 보태 드릴 테니까 업그레이드 십만 원 하셔서 하실래요?
이거 풀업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물어,
양띵님한테 한번 전화하고 올까요?
여기 불러보시죠, 한번.
아, 불러보라고?
네.
양, 띵띵띵, 양양양. 뭐야, 뭐야, 어딨어? 아유, 초대가 안 되네. 잠시만요. 예, 대- 여기다. 통화 걸었어요. 뭐로 돈 벌고 계세요?
저요? 저 <laughs> 너무 직설적이었나?
예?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공장 갖추신 두 분 아닙니까?
어,
존경하는 공장주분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왜요, 왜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하찮은 서민 서넹이라 하는데요.
예,
아, 그 혹시 업그레이드 언제 하실 건지.
예.
제가 공장, 제가 이제 서민 생활에서 이제 좀 발을 뻗고자 공장을 사서 하려고 하는데.
아, 그, 혹시 후추님은 업그레이드 몇몇, 아, 저 후추님이랑 좀 통화 좀 해도 될까요?
아, 예, 예, 통화하고 그러면은 바로 연락 주세요.
예, 예, 예.
네. 통화 드릴게요.
예, 예.
침대 하실 거죠?
네, 심했어. 됐다.
깔때기는 솔직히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아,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철이 완전 많을 땐 몰라도.
노이득?
상자 하나랑
몇 칸씩 하면 되죠? 두 칸씩만 해도 되나? 세 칸씩?
다이아.
어, 몇 칸씩 간격으로 하면 되지?
뭘 하시는 건데요?
그 이 층 만들라고요. 농장. 이, 간격 두 칸씩만 하면 되겠죠?
저희 키만큼, 마크 키만큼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죠? 딱 두 칸?
예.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마우스 보이나? 아니죠.
마우스, 방송에서요? 안 보여요.
네, 네, 아.
선생님, 저 판매권 좀 사주세요.
네? 아, 뭐 사드릴까요?
저 공급기랑, 어, 피스톤, 네.
오케이, 잠시만요. 그러면 지금 저 이거 케이크 만들고 팔 때 하죠?
네, 천천히 하셔도 돼요.
저 이 층 일단 뭐 할까요? 양, 양농장 이 층.
양농장 이 층을 뭐 해야 되지? 호박파이로 한번 할까?
네, 둘 다 호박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저희가 호박땅 없잖아요.
네.
그래서 하는 게 좋을 듯?
이거, 이거, 개인 땅 한 개씩 있어. <laughs> 장, 작물마다. 호박씨가 별로 없다. 호박 많이 계신 분?
저요.
호박 여기 엄청 많아요. 여기 그 뭐야.
어? 그러면 저 갖고 가서 다시 씨로 바꿔버릴게요.
소 있는 농장. 네.
저희 들킨 거 아니겠죠?
뭐요?
아까 그, 배놨던 거.
헤이.
아니, 무서웠던 게 계속 뒤로 돌아오셔서 두세 번 막. 어. 어, 흙, 흙 있는 분 없나? 저희 흙 한 개도 없는데 땅 만들려면 흙 있어요.
나중에 그러면 의심한다 하면은 제가 캠 켜고 손가락 보여준다 한다 하고 새끼 손가락 그냥 보여주고 제 새끼 손가락 한번 팔죠 뭐. 그죠? 파산게임 해서 그냥 한번 팔게요.
아, 새끼손가락. 아. 파셔도 되겠어요?
괜찮아요. 제 새끼 손가락.
어, 아, 저희 진짜 흙이 없어요. 만들어야 되는데.
흙 저 스물일곱 개 있긴 한데.
저 땅 한번 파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흙이 없으니까 땅을 파야 돼.
제가 흙 가져갈게요.
흙 있잖아요. 흙님. 아.
아.
아. <laughs>
어.
허허허.
저 이제 곧 나갈, 나갈 거니까 흙 캐고 갈게요.
아, 네. 아, 근데 제가 그동안 또 할 일이 없어서.
어, 전화 왔다. 갔다 올게요.
네.
네.
아, 아, 예, 예, 예. 여보세요.
네. 저희, 약간,
예, 예, 예.
네.
음, 저는 업그레이드를 많이 한 상태고, 후추님께서는 업그레이드가 덜 된 상태인데, 어떠, 어떻게 하죠?
그래서 제가 후추님을 좀 지원을 해드릴까 하고,
어, 저도요?
양띵님은 어느 정도 업그레, 어, 어, 얼마 있어야 총 업그레이드 하는데요?
저는 이십삼만 원 남았어요.
그럼 제가 각각 십만 원씩 보태드려도 될까요?
어, 네, 뭐, 그러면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건가요?
왜냐- 네, 각각 십만 원씩 업그레이드 하시면 제가 공장을 이제 업그레이드 다 하시면은 제가 공장을 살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제가 사고 싶은데 도와주실 수 없으신가요?
아, 아, 그러면은, 그, 어, 그럼 뭐, 저희야 뭐, 공짜로 업그레이드 되는 건데, 뭐, 후추, 후추야, 너는 어떻게 생각해?
그죠, 그죠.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돈이, 저는 돈이 좀 더 많이 들잖아요.
응.
누나는 좀 하신 거 있다면서요.
어, 나는 이십삼만 원밖에 안 남았어.
저는 사십육만 원 그대로 남았거든요.
아, 어,
그래가지고 전 아무래도 좀 이- 도움 없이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음, 지금 아예 돈이 없으신 건가?
어,
그죠, 그죠.
음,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그 가서 그 뭐야 저도 돈이 좀 없는지라 보석 묵혀뒀던 보석을 다 팔고 도와주시 도와주겠습니다.
근데,
어, 한 그러면 후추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만 이십 보태고 양띵님 십만 원 보태면 양띵님이 약간 불만을 가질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각각 십만 원씩 이렇게 보태고 싶었던 거거든요.
음,
그럼, 뭐, 저는 그냥 사파이어 하나 받을게요.
사파이어가 얼마죠?
지금 칠만 원인가?
아, 그래요? 양띵님 괜찮겠어요?
예, 뭐, 아이고, 이게가 분명히, 예, 분명히 칠만 원이었는데 방금 거짓말처럼 팔만 원이 됐네, 이게.
어유 여기 보석 상자에 계시네.
아이고, 내가 그냥 칠만 원 받으려 했는데, 이거, 아이고, 이거 팔만 원, 예.
사파이어요? 오, 많이 올랐다, 사파이어.
아이고, 이게.
어, 거의 루비급인데요, 사파이어가? <laughs>
아유, 이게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네, 이게. 뭐, 그러면 루비로 주세요, 루비로.
그러면은,
루비가 천 원 더 싸니, 아니네.
아, 뭐라고요?
싸네.
양, 에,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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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잘못 본 거니까.
그러면은 제가 양띵님한테는 사파이어 하나 보태고, 솔직히 후추님이 힘드시니까 후추님은 제가 사파이어 두 개를 보태도 사- 될까요?
예.
그러면 후추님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세요?
어, 바로, 바로 풀업은 안 되지만 오늘 안에 될 것 같은데?
오, 십, 그러면 십육만 원.
오늘 안에?
음.
어, 오늘 안에라. 근데 이거 공장 업그레이드 두 개 다 하면은 공, 그 뜨나요? 공지에? 살 수 있다고?
어, 네, 아마 뜰걸요?
그리고 저희랑 말하면, 저희랑 말하면서 하면 아무래도 더 빨리 살 수 있겠죠?
아, 그래요?
뜨자마자 바로 살 수 있을 테니까.
음, 근데 만약에 진짜 이거 또 제가 지원을 해주고 나중에 빨리 못 달려가서 또 못 사면은 또 분노의 이제
네.
에이, 설마.
분노의 사파이어가 될 텐데.
<laughs>
그러면은 뭐, 방법이 있어요. 그냥, 후추 다 업그레이드 되게끔 도와주고 나중에 돈 받는 거.
어, 괜찮, 그렇게 해도 될까요?
저 빚쟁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음.
아니, 그러다가 후추가 돈 안 주려면 어떡해요? 서넹님 지금 급하세요?
그래서 저 법정 갈라 했어요, 법정.
<laughs> 선생님, 선생님 급, 선생님 급하세요?
법정이 있잖아요, 법정이.
어, 선생님, 저는 그렇게까지 해서 공장 업그레이드 하고 싶진 않대요, 전.
아, 그래요? 그럼 오늘 안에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가요?
그죠?
음,
저 혼자 힘으로는 다 할 생각이 없어요, 저는.
안, 아니면은, 나중에 후추님이 제가 만약에 지금 사파이어 두 개를 보태드리면은 나중에 한 이십만 원 정도 모이시면은 그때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제가 두, 뭐 양띵님이랑 후추님에게 보석을 드릴게요, 각자.
네. 네. 네.
그러면 바로 업그레이드하고 제가 업그레이드 하면 되, 그 사면 되지 않나?
저는 미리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해놓을게요.